축구 좋아하면 무조건 알아야 할 얼굴. 설마 모르는 건 아니겠지? 손흥민. 리오넬 메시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. 네이마르. 킬리안 음바페. 모하메드 살라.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. 케빈 더 브라위너. 잭 그릴리시. 앙토니 마르시알. 엘링 홀란. 라힘 스털링. 루이스 수아레스. 프랭키 더 용. 루카 모드리치. 마누엘 노이어. 마르셀로. 폴 포그바. 일카이 귄도안. 사디오 마네. 수고하셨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